부끄럽고 죄송합니다. 많은 분들이 긴 시간 애써 만들어 오신 통합과 연대의 길이 저로 인하여 혼란에 빠졌습니다. 야권 단일 후보들이 이길 수 있다면 기꺼이 어떤 일도 해야 합니다. 진보의 도덕성을 땅에 떨어뜨린 책임도 당연히 저의 것입니다. 몸을 부수어서라도 책임지는 것이 마땅합니다. 야권 단일 후보가 전국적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부족함도 갈등도 없지 않았습니다. 경선 과정에서 가장 큰 문제를 일으킨 사람이 저입니다. 야권 단일 후보에 대한 갈등이 모두 털어지기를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야권 단일 후보를 지지해 주십시오. 정권 교체가 아니면 민주주의도 경제 정의도 평화도 그 어떤 것도 기대할 수 없기에 야권 단일 후보를 당선시켜 주십시오. 야권 단일 후보를 만들어냈다는 잠시의 영광보다 야권연대의 가치와 긍정성을 훼손한 잘못이 훨씬 큰 사람으로서 부족함을 채우고 차이를 좁히며 갈등을 없애는 데 헌신해서 전국에서 야권 단일 후보를 당선시키겠습니다. 존경하는 관악 주민 여러분, 경험도 짧고 또 뿌리도 얕은 저에게 흔들림 없는 야권연대로 정권 교체를 만들어내라고 명하셨습니다. 고맙다는 인사 채 드리기도 전에 잘못된 일로 심려를 끼쳤습니다. 깊이 사죄드립니다. 어렵게 이루어진 야권연대가 승리하도록, 반드시 정권을 교체할 수 있도록 가장 낮고 힘든 자리에서 헌신하겠습니다.
자, 쫓아가지 말라고.